예, 우리 존경하는 재외동포 언론인, 어, 오늘 간담회에 이렇게 와서 인사드리게 된 것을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우선 박근혜 후보께서 어, 직접 오셔야 되는데 에, 저희들이 이렇게 대신 나와서 말씀을 전하게 된 것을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하면서 아, 몇 말씀 제가 올리고 나서 어, 대독해 올리겠습니다. 우선 사실 우리 원유철 위원장이야말로 어, 사선 우리나라 우리 새누리당의 최고 중진으로서 어, 어, 대표가 아, 아, 그야말로 후보가 오셔서 듣는 거 못지않게 충분히 반영이 될 거라는 것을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저도 와서 뭐 괜히 시간만 뺏는 꼴인데, 다만 지금 소개시켜 주신 대로 어, 저는 그 재외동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음, 제가 에, 인천광역시장으로서 예, 송도를 개발하면서 경제자유구역을 추진을 했죠. 그러면서 저도 정말 세계 곳곳 방방곡곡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만, 에, 그야말로 어, 세계에서 어, 우리 한민족이 에, 서로 힘을 합치면 어, 못할 일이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차제에 한 사 년여 전에 골드만삭스에서 발표를 했죠. 어, 대한민국이 이천오십 년이면 세계 이 대 강국이 될 것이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참 뜬금없는 얘기 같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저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그렇게 갈 수 있다라고 확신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야말로 어, 우리가 남북 어, 이 교류가 좀 되고 어, 칠백만 혹은 팔백만 디아스포라가 어, 함께하면 어, 우리나라의 지금 여러 경쟁력 있는 부분이 세계화되고 그런다면 이제 영토의 개념이 없지 않습니까? 영토의 개념이 예, 그야말로 어, 그게 경쟁력이 중요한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네트워크 사회에서 어, 특히 사이버 어, 어, 소위 에스엔에스 공간에서 모든 어, 일들이 이, 진행과 성과가 가능한 이 시대에 있어서는 무엇보다도 가능하다 아, 하는 어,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런 차원에서 어, 우리 해외에 계신 동포들은 아주 우리나라의 소중한 자원이기도 하고 함께 에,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어, 미래를 어, 같이 에, 그, 함께 나가야 되는 아주 그런, 어, 소중한, 어, 우리의, 에, 자원이다, 이런, 어, 생각을, 어, 하고 있는 정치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어, 인천광역시장을 이천이 년서부터 했습니다만, 어, 이천삼 년 일월 십삼일 날이, 에, 미주 이민 백 주년 기념을 하와이에서 했었습니다. 그런데 에, 그 제가 아주 주요 초청 대상자로, 어, 하와이에서 초청을 받았는데, 제가 사실 그때 시장 된 지도 얼마 안 됐고 또 정권이 바뀌어가지고 저는 이회창이 되는 줄 알고 열심히 했었는데 그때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되-, 아, 저 노무현 대통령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게 정신이 없는데 저를 보고 무조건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봤더니 바로 그게, 어, 백 주년 기념, 말하자면, 어, 천구백이 년에 이민선 갤리코가 십이월 이십이일 날 인천을 출발해서 천구백삼 년 일월 십삼일 날 하와이에 도착을 한 겁니다. 백두 명을 태우고 그냥 그 이, 어, 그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가서, 어, 십여 시간씩, 어, 이 그야말로 뙤약볕에서, 어, 농사를 도와주고 이랬던 그 우리 초기 이민들의 출발을 기념하는 건데, 그게 그야말로 이제 이백여만 미주 동포들의, 에, 시작 아닙니까? 근데 출발한 도시의 시장이라고 그래서 제가 예, 인천 제물포를 출발했기 때문에 제가 안 가면 행사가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여기 한, 가보니까 뭐 대통령 말고는 다 오셨더라고. 어, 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데 제가 빠지면 이게 행사가 안 되니까 그렇게 이제 간절하게 와달라고 그래서 갔더니 저도 정말 가서, 어, 정말 그, 어, 이민 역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스스로 확인하고 반추하고 그러면서 너무나 뜨거운 눈물을 흘렸어요. 그리고 사진 신부 얘기, 그 다음에 무슨 멕시코로, 하와이로 가는 줄 알았는데 멕시코로 가가지고 고생한 얘기 등이 다 이렇게, 에, 저한테 이렇게 확인이 되면서, 야, 이게 우리나라가 너무 무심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말하자면 그 당시에 이 김대중 대통령도 좀 잘못하신 건데, 어떻게 보면 그분이야말로 미국에 그렇게 신세를 많이 지고, 제가 야, 얘기가 장황해서 죄송합니다만 이게 하나의 사실이고 팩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전달드리고 싶어요. 그 이제, 에, 우리는 행사를 별로 안 했어요. 그 외국에 나와서 고생하시고 그런 분들은 다 그것을 기념하고 그러는데 국내에서는 별 행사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또 그때 가서 확인한 것은 그때 이제 그 노동자분들이 가가지고 칠십구 센트씩을 한 일당을 벌어서 이십 센트인가를 그걸 저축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독립자금으로 보낸 겁니다. 독립자금으로.
그러니 그 고향이, 고향을 버리고 간 우리 동포들이 그 떼약밭에서 말도 못하고 노예처럼 버는 돈을 독립자금으로 보냈다는 생각하니까 너무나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살면서 육이오 전쟁을 겪고, 아니 해방되고 육이오 전쟁 겪고, 그러고 이렇게 수출 무역 입국이 돼가지고 이렇게 잘 살면서 어? 그런 공을 전혀 알지 못하고 어떤 면에서는 반대적인 정서가 있는 한국에 대해서 너무나 내가 죄스럽게 생각해서 사실 이민사 박물관이라는 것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까 원효실 위원장이 말씀하신 거는 제가 시도하다가 이제 시장을 그만둬서 못했고, 인천 제물포에다가 그 월미도에다가 이민사 박물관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그 이제 그걸 출발했는데, 그것도 정부에서도 별로 시큰둥해가지고 지원도 안 했어요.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그래서 인천시 차원에서 한 이백억 들여서 했어요. 어려운 겁니다. 인천시 차원에서 하는 것은. 그렇게 하는 것은. 그래서 했더니 깃발을 들으니까 그야말로 미국, 미주를 중심으로 한 소위 그, 어, 그 미국에 가서 자리 잡은 분들, 보통 이런 활동을 잘 안 하시죠. 그분들은. 근데 그분들이 그, 어, 계속 그런 보도가 나니까 소위 그, 그 당시 있었던 유품들을 다 저희들한테 주셨어요. 아, 이거를 우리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고이 간직하라고 그랬는데 나중에 이게 없어지면 어떡하나. 그런데 마침 이런 공공기관이 생겨서 이거를, 어, 비치를 해놓고 그야말로 자손 만대로 가게 되니 너무나 즐겁다 해서 그 소중한 걸 다 주셔가지고 사실은 인천에 가면 그게 잘 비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어, 현재 시장이 그런 거를 별로 평가를 뭐 안 하는지 홍보를 좀 덜해서 어, 방문객이 많이 줄고 있습니다만, 아, 뭐 많다는 얘기가 지금 없습니다만, 저는 이제 인천공항을 통해서, 어, 나, 항만이나 공항을 통해서 나갔던 분들이 다시 공항을 통해서 인천에 와서 그런 걸 보고 그야말로 소속감과, 어, 고유의 어떤 우리 정서를 공유하는 그런 장으로 만들고자 하는 취지로 만들었다.